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포항 십이 경 중에 하나인 연오랑 세오녀 테마파크 공원에 나왔습니다. 제가 호미반도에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모노레일을 놓아서 국민 관광단지로 만들려고 합니다. 포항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후보에게 듣는 공약 설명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포항 십이 경 중 한 곳인 연오랑 세오녀 테마파크입니다. 호미반도 일원 관광벨트화 공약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순견 예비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군부대 군공항 이전 공약에 대해 설명하신 동영상이 페이스북을 타고 일천 회 이상 공유되는 등 아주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오늘은 어, 호미반도 이런 관광벨트화 사업에 대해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포항이 가지고 있는 자원 중에는 관광자원이 무궁무진하다는 겁니다. 특히 호미반도 해안선이 예, 유럽의 소렌토의 언덕보다도 더 멋진 그런 풍경을 우리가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 일대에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안선에 모노레일과 궤도 열차를 만들게 되면은 국민관광단지로서 큰 호응을 얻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예, 각 소규모 어항이 지금 많이 이렇게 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어항과 모노레일의 휴게소를 같이 연계한다라면은 전국에서 가장 명소가 되는 그런 관광단지로 각광을 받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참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근데 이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예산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산 조달은 어떤 방식으로 하실 계획이십니까?
예, 국가 예산이나 지방 예산을 예, 전혀 지원을 안 받을 수는 없지만은 작은 지원을 받으면서 자체 재원을 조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안선에 모노레일을 깔고 궤도 열차를 만들게 되면은 네 군데 정도의 역세권을 형성하게 되고, 그곳을 중심으로 해서 휴게소와 콘도미니엄 정도를 만들게 되면은 거기서 나오는 재원으로 충분히 이 사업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역세권 개발을 통해서 재원을 조달하시겠다, 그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 모노레일과 또 다시 바다와 연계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은 없을까요?
아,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가 모노레일을 통해서 네 군데 정도의 역세권을 만들게 되는데, 그 근방에 작은 소규모 어항이 있게 되면은 유람선이 소규모 어항으로 들어오고 또 역세권과 연계되면은 해안선과 바다가 어울려지는 환상의 국민 관광단지로 각광을 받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기발한 아이디어를 공약화하신 김순견 후보님으로부터 공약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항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